감사하며 새해를 준비하라. 눈 덮인 알프스 산맥을 등반하는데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길을 안내하는 길잡이입니다. 다른 장비나 기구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 할지라도 길잡이가 없으면 큰 낭패를 보게 되고 심지어 생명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산맥을 등정하는데도 길잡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암벽에 부딪혔을 때 험한 길을 만났거나 길을 잃었을 때 위기 상황이 발생한 그곳의 지리를 잘 알아서 올바르게 대처할 줄 아는 좋은 길잡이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 행운입니다. 시련이 닥쳤을 때 인생의 진로를 정하지 못해 방황할 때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좀 더 좋은 길잡이를 만났더라면 훨씬 고생을 덜했을 텐데, 좀 더 일찍 바르게 사는 방법을 제대로 가르쳐주는 스승을 만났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았을 텐데. 좋은 인도자를 제대로 만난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는 분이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삶을 선하게 이끄셨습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십시오. 단 한순간도 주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지 않으신 순간이 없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좋은 인도자이십니다. 오늘 그 은혜에 감사하며 다가오는 새해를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40장 38절 찬송가 301장 540장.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압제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행진하며 나아갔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역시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나아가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멈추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자리에 멈추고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멈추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람의 생각과 욕심으로 움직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을, 밤에는 구름 가운데에 있는 여호와의 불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2024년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해의 마지막 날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은혜에 깊이 감사하며 2025년 새해에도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겠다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지난 2024년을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에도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